안녕하세요, 버블티예요. 오늘은 제가요, <clears throat> 어, 정말 추천드리는 <clears throat> 액체괴물 소개해드릴 텐데요. 네 가지 준비해왔고요. 어, 어, 영상을 아직 안 올렸지만 뭐 올릴 건지 뭐 안 올릴 건지 뭐, 어, 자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. 근데 먼저 음, 요, 요 액체괴물인데 이거는 액체괴물보다는 점, 액점? 점토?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그냥 액체괴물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그런 느낌이에요. 이걸 액점이나 액체괴물 그 둘 중에 하나가 될 정도의 느낌입니다. 음, 되게 탱탱하고 반투명이거든요, 얘가. 되게 반투명이고 색깔이 제가 색깔을 낼 색이 없어서 이렇게 갈색으로 해서 그런 거지만 이쁜 색깔로 넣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거는 아직 영상 안 올렸고요. 저는 액체괴물 만든 영상 안 올렸죠? 이거, 이거는 영상을 못 올려요. 왜냐면 이거 만드는 방법을 까먹어가지고 못 올리고요. 얘는 절대 진짜 못, 못 올리고 혹시나, 음, 기억이 나면 바로 올릴게요. 제가 방법을 까먹어서 정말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요거 청포도 액괴. 저번에 제가 영상 올렸었죠? 이거는 제가 영상을 올릴 거예요. 지금 재료가 많이 없어가지고 못한 건데 재료가 지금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은, 어, 끝나고 있으면은 한번 편집할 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서 그런 거지 뭐 만드는 방법 쉽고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올릴 거고요. 이거는 영상 올릴 거예요. 얘는 영상 올릴 거고 되게 잘 흐르고 완전, 완전 좋고 이게 만들었을 때 완전 탱탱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하루 이틀 지나니까 이렇게 잘 흐르고 좋아요. 네, 요 살짝 제가 형광펜 우린물을 넣었는데요. 그러니까 살짝 마블링도 있어요. 근데 마블링이 그리 진하지 않아서 잘 안 보여요. 네, 그리고 요거, 요거는 황토방 액점인데요. 이거는 제가 영상을 아마 못 올릴 것 같아요. 이거 진짜, 이게 진짜 좋긴 해요. 근데 되게 탱탱하고 되게 쫀득쫀득하고 진짜 잘 늘어나고 진짜 좋거든요. 근데 방법을 <laughs> 잊어버려가지고 저도 원래는 막 이런 거 하면 막 팔고 그래요. 제가 액점도 막 카스에서 팔고 막 그러려고 하거든요. 근데 막 팔려고 했는데 이게 방법을 모르니까 다시 만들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방법을 모르니까 못, 올-, 못 올렸고 막 그래서 다시 만들 수도 없고 그래서 지금 보관 중입니다. 언젠간 막 소다물 같이 막 물도 생기고 막 찐득찐득해지고 그러겠죠? 그렇지만 진짜 좋아요. 요거 당근 주스 액점인데요. 이거는 제가 영상 올릴 거예요. 제가 영상 올리려고 편집을 했는데 너무 이상해서 영상을 지웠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렇지만 다시 찍을 거예요. 어, 언-, 이거는 진짜 올릴 거고, 이거 출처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저일 거예요. 왜냐면 이런 방법 절대 안 받고 제가 안 본 거기 때문에 아마 제 출처라고 느끼고요. 이거 되게 탱탱하고 쫀쫀하고 막 랩도 잘 되고 바닥 풍선도 잘 되는데 지금 점토 느낌이어서, 음, 점토 느낌이어서 좀 많이는 안 좋아하는 그런 겁니다. 네, 그치만, 어, 어, 좋고 되게 탱글탱글하고 좋은데 물을 살짝만 추가하면 더 되겠죠? 네, 일단 이렇게 네 가지 액체괴물 정말 강추드리고 요 두 가지 액체괴물은 다 올릴 거니까, 어, 걱정 마시고, 제가 이거 두 개도 되게 추천드리는데 방법을 까먹어서, 그치만 저는 이 두 가지를 더 추천드려서요. 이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이상으로 버블티였고요. 어, 아직 구독 중 아니신 분들은 구독해주시고 구독 중이시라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상으로 버블티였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봬요. 빠이빠이.